안녕하세요, 하눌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세종에 있는 온유재입니다. 1층은 부모님 세대가, 2층과 3층은 자녀 세대가 같이 살고 있는 주택입니다. 붉은색 벽돌 타일을 기본으로 하되 베이지색 벽돌 타일을 포인트로 사용함으로써 온화함이 느껴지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택지 내 도로 쪽은 담장을 지어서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거실 안에서 앞마당을 볼 수 있습니다. 안방을 지나 간살문을 열면 기도실이 있습니다. 온유재의 건축주님은 잠이 안 드는 밤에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가서 기도하고 나오면 숙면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면 부부와 손자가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2층 거실 옆에는 세종의 야경과 별을 보기 좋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3층은 건축주님과 손자들이 찬송가를 연습하는 피아노방과 게스트룸이 있습니다. 원목으로 구성된 윈도우 시트는 마당과 풍경을 즐기는 휴식 공간이 됩니다. 온유재는 리빙 존과 마스터 존을 나누어서 각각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오늘은 3세대가 잘 어우러 살 수 있는 온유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